저는 지금 제주도 가려고 녹동항에 와 있습니다. 차들이 두 대밖에 없네요. 제 앞에. 지금 6시 반인데 지금부터 승선을 하는 것 같아요. 원래 배는 9시 출발인데 1시간 40분 전부터 선적을 한다고 했는데 지금도 선적을 하는 것 같습니다. 19만 6,200원. 제주에 도착! 이제 곧 배에서 하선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도에 와 있는데 여기는 캠핑카 아닙니다. 올레길 코스를 돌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주도에 온 지 2일차입니다. 2일차. 올레길 코스를 1코스부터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세게 불고 있어요 지금. 올레 2코스 지금 가려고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버스 타고 올레 2코스로 이동하려고요. 버스 정류장. 수첩을 차에 놓고 와가지고 수첩 가지고 가면서 중간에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지금 우리 차 위치 저기에 있으면 돼. 지금 요거를 놓고 와가지고 다시 가지러 갔어요, 차에. 어제 거기 판매하시는 분이 이거 오늘 사가라고, 어제 사면은 어제 사가지 말고 오늘 사가라고 했는데 그 이유를 알겠어. 놓고 오니까 <laughs> 이거 잘 잊어버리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 아까 내린 데네, 아까 내린 데. 도착했습니다. 버스에 내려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1코스 스탬프입니다. 저희는 그 원래 센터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100여 년 전에 제주도 행정구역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이 맨 처음 마을이라는 뜻으로 희흥리라는 이름을 붙였대요.
그 양 옆에 지금 열무밭이랑 당근밭이랑 펼쳐져 있습니다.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급 피곤합니다 지금. 저 앞에 올레 센터 왔는데 여기가 점심시간이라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다시 원점으로 가서 스탬프를 찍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여기 점심시간이 있네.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입니다. 이용할 수가 없어요. 다시 원점으로. 여러분, 이게 여행입니다. 여행 이렇게 하는 거예요.
피해 여행이란 이 맛이지.
우리가 지금 왔는데 이미 올레 코스를 한번 돈 느낌이야. 한번 돌았어 우리. 1코스 시작점. 25년 11월 28일. 지금 1시가 다 되어가지고 근처에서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시작도 안 했는데 이미 끝난 것 같네. 올레 1코스. 해물라면, 해물 볶음밥 이런 거 파는 데 같아요. 지금 저기 앞에 1코스 시작점이 보입니다. 1코스 시작점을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겠어요. 밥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이 1시 반이니까 4시간 걸린다고 하니까 5시 반에 끝나지 않을까. 벌써 한 6km를 걸었어요. 시작하기 전에. 원래 1코스 시작. <laughs> 여러 번 와가지고 낯설지가 않아. <laughs> 지금 상황을 설명하자면 아침에 10시 반에 광치기해변 1코스 종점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버스 타고 1코스 시작점으로 와서 가려고 올레 코스 시작하려고 왔는데 중간에 패스포트를 올레 패스포트를 차에 놓고 온 걸 알았어요. 그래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차 있는 데까지 걸어가가지고 다시 버스를 타고 또 왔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하고 걷고 있는데 1코스 시작점에서 스탬프를 찍으려다가 어제 만났던 원래 그 센터 안내센터의 사장님이 거기서 1코스 시작 스탬프를 찍어도 된다고 해서 거기 가서 찍으려고 거기 센터까지 갔는데 점심시간인 거죠.
12시부터 1시까지. 그래서 다시 시작점으로 와서 스탬프를 찍으려고 왔는데 시작점에 가니까 너무 배가 고픈 거야. 그래서 근처에 맛집을 검색해서 거기서 점심을 먹고 다시 시작점 1코스 시작점으로 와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미 6km를 걸었고 1시 반에 출발했는데 4시간 걸리니까 5시 반에 끝날 것 같습니다. 날씨도 꾸릿꾸릿하고 올레길 처음 접하는 초보자인 저로서는 상당히 당황스러운 하루네요. 날씨 정말 을씨년스럽다, 을씨년스러워. 한 10도 정도 되는데 지금 체감온도가 1도라고 나옵니다. 여기 무밭도 정말 낯설지가 않네. 올레센터 세 번째 방문. 여기가 초반부터 지금 급경사입니다. 급경사. 그냥 산책길인 줄 알았는데 완전 등산이네, 등산. 진짜 등산이네. 이쪽 산길로 올라가는 거야. 두산봉 트레킹 143m를 올라가야 되네. 와, 경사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처음부터 이 1코스 온 사람들이 오다 보면은 욕하겠는데? 너무 힘들다고. 아, 여기 경사 끝이 없네요. 끝이 없어. 이렇게 올라가면 또 경사가 있고. 여기 정상인가? 현위치가 어디야, 현위치? 여기 왔네, 여기. 아직 멀었네. 소와 말이 있다고 안전에 주의하라는 거구나. 간세, 제주 조랑말을 표현한 제주 올레 상징. 게으름 뱅이란 뜻의 제주어. 간세다리에서 이름을 따왔다. 와, 여기가 정상인가? 정상. 저기서부터 걸어온 거구나. 저쪽에서부터. 어디야? 저기서부터 이렇게 우리가 걸어왔던 길이네. 저기 스테픈 찍은 곳에서부터 이렇게. 와, 내리막이다, 내리막. 이 숲을 지나니까 또 다른 풍경이 나오네.
알오름. 이게 알오름이구나. 알오름 경사가 미쳤습니다. 굉장히 가팔라요. 여기가 알오름입니다. 알오름. 와. 이쪽이 방향일까요? 이쪽이 방향일까요? 이거 잠깐 정신 팔고 가면은 이쪽으로 갈 수 있다니까. 이쪽으로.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일로 가면 안 되고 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한번 그런 적 있어요 지금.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반대편으로 갈 뻔했다. <laughs> 여기 저거 리본 있는 대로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 도로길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종달 쪽으로. 앞에가 해안도로인데 이쪽 해안도로를 따라서 쭉 저쪽 정자 있는 부분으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원앙도 있고 청둥오리, 왜가리 다 있네. 너무 멋있다. 와, 바다다. 바다 해수욕장인가 보다 여기. 건너가야겠네. 내가 찍으려니까 다 도망가네 이쪽으로. 아, 정말. 장도연 한치 먹는 곳 거의 다 왔습니다. 와, 한치. 저기 앞에가 스탬프 찍는 곳, 목하휴게소. 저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밥 먹고 나왔더니 무지개네. 와, 9km 지점을 지났습니다. 그래서 6km를 더해서 우리는 이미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아침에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아직도 걷고 있습니다. 지금 밤 6시 돼서 도착했어요. 날씨가 지금 아직 해가 안 떨어졌는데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고 지금 춥습니다. 추워. 제주도 음식물, 제주도 쓰레기장 어떻게 처리되어 있나? 이렇게 되어 있구나. 이렇게 플라스틱 종이류 이렇게 버리는 데가 따로 있고, 여기는 음식물 버리는 데. 이렇게 카드 대면은 이게 열리나 보다. 그래서 저쪽으로 전복죽 맛있는 지금 오조 해내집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돌고 난 후에 다리를 건너면 됩니다. 멋있다 여기. 올레길 코스가 우도 가는 그 배 터미널 근처로 지나가는구나. 이렇게 지금 성산일출봉 그 코너 돌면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마지막 언덕. 와, 성산일출봉이 잘 보인다 여기서. 웬 피아노 되나요? 망가졌네. 눌러지지가 않는다. <laughs> 와, 광치기해변 보인다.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 끝이. 돌하르방과 돼지. 신기하네. 왜 돼지가 여기 있는 거야? 돌하르방.